자, 평행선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오늘 첫 번째 공부할 거는 동위각과 엇각입니다. 동위각과 엇각이 뭐냐? 동위각. 동위각은 뜻이 뭐냐면 말 그대로 하면 동위, 동, 같을 동이야. 같은 위치. 같은 위치에 있는 각. 각을 동위각이라고 그러고요. 엇각은 엇갈려 있는 각. 엇갈려 있는 각. 말 그대로 엇갈린 각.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을 우리는 엇각이라고 합니다. 같은 위치에 있는 각. 그러면 같은 위치라는 게 정확하게 어떻게 정의돼야 되는 거고 엇갈려 있다는 게 어떻게 정의되는지 지금부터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요렇게만 단순하게 알고 있으면 안 되고 더 중요한 말은 위에 사실이 있어요. 문제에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여기 보면 서로 다른 두 직선이죠. 서로 다른 두 직선이 한 직선과 만나, 다른 한 직선과 만나서 여기까지가 공부를 해야 될 거야. 자, 그럼 그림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서로 다른 직선이 있어. 1번, 2번 직선이 있는데 그 두 직선과 만나는 직선, 빨간색 직선이 있습니다. 서로 다른 두 직선, 검정색 직선이 있고 만나는 직선, 파란색 직선이 있어. 자, 이게 먼저 정의야. 약속을 해야 될 게. 자, 그럼 여기서 위치를 어떻게 확인할 것인가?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어떻게 확인하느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 이렇게 쳐다보면 요 빨간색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왼쪽도 있고 오른쪽도 있겠지. 그지? 파란색 직선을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면 이쪽이 왼쪽이 될 것이고 여기 이게 왼쪽이 되겠지? 이쪽이 오른쪽이 될 거야. 그냥 마음대로 편의상 방향을 정하자는 거지. 직선으로 잘랐어. 그러면 왼편이 있고 이쪽, 자, 직선을 잘랐어. 땅을. 그러면 이쪽이 왼쪽이고 이쪽이 오른쪽이잖아. 파란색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이 왼쪽, 이쪽이 오른쪽이야. 됐지? 그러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여기 있는 별각은 빨간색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각이죠. 여기 있는 달각도 빨간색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각이야. 아, 왼쪽에 있는 각이야. 미안합니다. 자, 그 다음에 1번 선을 기준으로 보면 1번을 기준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거냐. 1번에서 보면은 위쪽과 아래쪽으로 나눌 수 있겠지. 1번 직선 위쪽에 있는 각, 아래쪽에 있는 각. 2번 직선의 위쪽에 있는 각, 아래쪽에 있는 각. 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 있는 별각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빨간색 직선, 빨간 쪽에서 어느 편에 있는 거? 왼쪽에 있고, 그 다음에 1번 직선, 검정색 직선이지. 검정색 직선 위쪽에 있는 각이라 그럴 거야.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달각은 어떻게 되지? 달각은 빨간색 직선에서 왼쪽에 있고 검정색 직선 위쪽에 있죠. 같은 위치에 있지. 왼쪽, 위쪽, 왼쪽, 위쪽. 같은 위치에 있는 이 각을 우리는 동위각이라고 할 거야. 자, 지금 이거를 설명을 들어서 알겠다 하지 마시고 그림을 그려서 설명하셔야 돼요. 자, 시킨 거 하셔야 돼. 설명을 들어서 아는 게 아니라 지금 한 거 그대로 하셔야 됩니다. 자, 몇 개 할 거냐면 3개 정도. 3개. 3개를 그려보자. 그리고 동위각 찾기 연습하자. 여기까지. 자, 3개를 그려봐야 돼. 아무거나 직선 2개를 그리겠지. 그리고 직선 2개를 그리고 그 두 직선과 만나는 직선 1개를 그어서 방향을 따져서 위치를 판단할 수 있다. 이게 오늘 주제예요, 사실. 됐나요? 3개를 그려보자. 그려보셨죠? 그려보세요. 그렸죠? 그리세요? 네. 자, 다음 거. 이제 엇각이 뭐냐면, 엇각을 한번 설명을 해볼게. 엇각은 여기 있는 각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 있는 각을 우리가 네모각이라 해볼 건데, 네모각은 파란색 오른쪽에 있어. 그죠? 파란색 오른쪽에 있고 1번 직선 아래쪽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기준으로 위 땅을 기준으로 잘랐으니까 위쪽 땅, 아래쪽 땅 이렇게 볼 수 있어. 위쪽, 아래쪽, 위쪽, 아래쪽. 그지? 그래서 파란색 요 각은, 네모각은 파란색 직선에서는 오른편에 있고요. 검정색 직선으로 보면 아래쪽에 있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세모각이 있어. 자, 세모각을 보면 어떻게 돼? 파란색 직선에서 보면은 파란색 기준으로, 여기 기준으로 해서 왼쪽 편에 있어. 그죠? 왼쪽 편에. 그리고 검정색 기준으로 보면은 요 바닥 위쪽에 있죠. 위에 얹어져 있죠. 내려가 있지 않고. 검정색 위쪽에 있어. 하나는 오른쪽 아래에 있는데 하나는 왼쪽 위에 완전히 반대에 있잖아. 이거를 엇갈려 있는 각, 엇각이라고 그래. 엇각. 자, 엇각에서는 우리가 약속을 하나 챙겨야 되는데요. 엇각을 사용할 때 약속은 뭐냐면 만나지 않는 두 직선 있잖아. 만나지 않는 직선들, 요 직선. 만나지 않는, 왜 이러냐? 만나지 않는 요 직선 두 개의 사이각. 요 녀석의 사이. 그러니까 요 바깥쪽 말고, 여기 말고.
이쪽을 보지 말고요. 여기 사이각, 여기 하나, 둘, 셋, 넷 마주보고 있는 각이라 해도 되고, 요렇게 요 사이에 이루는 각이 총 4개 있잖아. 그지? 쪼개지는 각이 4개 있는데 이 4개만 가지고 엇각을 이용하는 거야. 바깥쪽 각은 엇각을 이용하지 않아. 약속이야. 왜 그러세요? 그러면 나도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약속이거든. 자, 다시 우리가 동위각은 바깥쪽 각, 총 각 8개를 다 따지는 거야. 지금 각이 8개 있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8개가 있잖아. 그지? 각이 8개가 있는데 엇각이라는 녀석을 사용할 때는 두 직선의 안쪽에 있는 각만 가지고 따질 거야. 사이에 있는 각만 따질 거야. 바깥쪽에 있는 각은 따지지 않을 거야. 자, 얘도 마찬가지 3개 그려보시고 동위각 말고 엇각에 대해서 찾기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림 그리고요. 그리셨죠? 그리세요? 됐죠? 여기까지 하면은 일단 개념 12번까지가 끝난 거거든요. 그래서 개념 12번 다음에 13, 14번 하면 이제 단원이 끝나는데 12번만 따로 이렇게 하나의 박스로 하나 완성시켰습니다. 요 문제는 뭐 요렇게 요 부분에 대해서만 그냥 동위각 엇각의 정의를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공부하신 거야. 자, 여기까지 합시다.